자, 귀마 대 귀마장입니다. 보통 귀마 대 귀마하고 찾길을 좀 반대쪽으로 여셨어요. 올릴까요? 옆으로. 자, 이거는 제 차가 옆으로 빠지면은 찾길을 열겠다는 거고, 뒤로 아마 빠지면은 차를 한 칸 올려서 대를 신청할 겁니다. 그래서 여기 가서 대를 하겠습니다. 이 그림에서는 나중에 상대분이 여기 열고 차가 진출을 해도 여기 안쪽으로는 뭐 특별히 먹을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상대분은 뭐 대를 안 할 수 없고, 대를 하게 되면은 밀고 가는 것 때문에 마가 나올 거예요, 상대분께서. 음. 자, 마 나온다. 저도 마 나가고, 이러면 먼저 찾기를, 아, 찾기를 안 열어요? 자, 그럼 상으로 나가서 이런 거 때릴 수 있다. 때리고 잡았을 때 마가 나가면 어떻게 되죠, 상대분? 얘 걸리고 얘 걸리고 얘 걸리는데, 그러면 일단은 상으로 때리고 마 나가는 거 있는데 여기를 먼저 걸어 볼게요. 자, 이거는 좀 조금 그래요. 왜냐면 제가 요렇게 붙이면은 요렇게 당겨야 되거든요. 이렇게 당겨야 돼. 그러면 이제 장군 치고 들어가는 거고. 자, 여기가 걸렸고 여기가 걸렸네요. 자, 일단 먼저 붙여. 땡겨오나요? 땡겨오면 그냥 뭐 장군 치고 여기 상머리 눌러서 상 잡겠다. 이거 상 살리려면 장군 쳤을 때 사 올리고 차가 여기 누르면 여기도 사 올려야 되거든요. 그렇게 갈 수도 있고. 근데 얘를 땡기면 나중에 제가 장군 치고 여기 상 나갔을 때 마가 도망을 못 가요. 도망갈 곳이 없어서. 그러니까 먼저 지금 때려놓고 제가 잡고 상황 봐서 이제 마가 이렇게 도망갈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. 자, 이러면은 제가 여기 상 나가서 말을 잡아도 되는데요. 일단 요거는 장군부터 칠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뭐 서로 막으실 거고, 차가 여기 달라가면 분명 이쪽 사 들어 올릴 겁니다. 그죠? 이렇게 지키면. 그러면 일단 이, 이 형태가 그림이 묶이는 거예요. 이렇게 묶어 놓고 상이 나가서 일단 마부터 걸고, 묶어 놓은 상태에서 요거 이제 하나하나씩 제거를 하는 겁니다. 나중에 얘가 들어 올려지면요, 상길이 열리니까 이 차 조심해야 돼요. 막 포가 이탈하면서 상으로 차 걸 수 있으니까. 근데 지금은 상벽이 두 개나 막혀 있으니까 아직은 차가 뭐 위험한 위치는 아니고, 상대방도 이제 공격하는 거는 뭐 상으로 때리고 가는 거밖에 없을 거고요. 아, 그런 방법이 있네. 어라? 아, 도망갈 수가 있었네. 왜 도망갈 수 없다고 했어?
자, 이러면 상으로 때리실 거고요. 상으로 때렸는데 병으로 잡을 순 없죠. 마가 잡으면서 마장 나오니까. 상으로 잡고 다음 수 뭐 어떻게 될까? 포가 갈 겁니다. 포가 가서 마달라 하고 말을 지키거나 뭐 하면 여차하면 포가 이제 요런 데 붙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상으로 요거 잡는 거는 대응을 안 하겠다는 소리예요. 상으로 요거 잡으면 안 잡는다. 나중에 포가 요런 거 잡았을 때 상이 뒤로 빠지면 이 상한테 차하고 마도 걸려요. 요것도 조심해야 돼요. 자, 이러면 일단 여기부터 일단 여기부터 가고, 차가 상 잡으면서 포장 치면은 뭐 살을 내리면서 멍군할 수 있어요. 그래도 뭔가 좀 아프지 않을까? 여기 때리시나? 상이 먼저 빠지나요? 아하. 자, 일단은 여기부터 걸어요. 아니다, 상부터 잡을 걸 그랬다. 에헤이. 자꾸 엄한 수 두고 앉았네. 차로 사부터 잡을까요? 차가 상 잡으면 포가 이렇게 내려가니까 차가 사를 잡는다. 사다듬으면 포가 때린다. 차가 잡는다. 포가 이탈하면 포 먹는다. 이거는 차가 사를 먹는 게 낫겠지? 일단 포가 걸리니까 사 붙이면 그냥 포로 때릴 거고요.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여기 장군에 외통당하니까 자, 일단 잡고 포 또 걸렸고요. 자, 일단은 장군 치면 궁 올라가면 포한테 차 죽으니까 마가 뒤로 빠져야 된다는 소리고, 에헤이, 마가 뒤로 빠지셔야죠. 이러면 차 먹고, 방금 마가 뒤로 후퇴해서 지킬 수 있었잖아요. 자, 일단은 한 칸 올리고, 자, 뒤로 가서 지킵니다. 포다리를 끊는다. 자, 넘어가서 자, 장군 양수겹장, 그 다음에 또 장군, 그 다음에 포 잡고, 자, 한 칸 옆에 이거 면을 뚫면 다시 오니까 여기를 어떻게 깨긴 깨야 되는데, 면을 노리는 거는 뭐 상으로 때리던 뭘로 때리던 좀 막힐 것 같아서 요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. 어, 그래도 뭔가 계속 막히네. 밀어서 밀어서 전투하겠다. 면포해도 면이 상태가 두껍기 때문에 제가 폭기를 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겁니다. 자, 여기도 때려요. 잡으면 상장에 경기 끝나니까. 자, 이러면 마가 들어가면서 장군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대분이 요거를 잡아내기가 좀 그래요. 잡으면 상 들어가서 장군을 막을 방법이 요거 하나밖에 없거든요. 그럼 요렇게 잡았을 때 여기 가운데 외통수도 있고 나중에 또 상 빠지면 또 상장에 외통수도 있고, 그래서 요거는 좀 수비하기가 어렵죠. 자, 요렇게 마무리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원앙마 대 귀마장기입니다. 찾길 확보. 후수를 잡았으니까 상대에 맞춰서 두는 건데, 원앙마가 차가 먼저 나왔다. 공격적으로 가겠다는 소리고요. 그럼 공격적으로 가려면 일단 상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예요. 그럼 중앙으로 상 나올 확률이 높다. 자, 상이 나왔습니다. 이 상이 이쪽을 때릴 수 있고 이쪽을 때릴 수가 있어요. 근데 상대적으로 보면 이쪽 이제 포가 귀자리 가잖아요. 그럼 귀마, 기포한테 이 귀마가 노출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맞으면은 계속 시달려요. 그래서 이렇게 붙일 거고요. 뭐 여기 붙고 여기 붙었을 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자, 일단 차가 올라가 줄게요. 음, 많이 더 보신 분이네요. 이제 이 차가 움직이면 제가 찾기를 열었을 때 상대분이 이런 데가 좀 위험하다. 그래서 먼저 궁을 틀으신 거고요. 근데 차가 여기 붙을 바에는 차라리 이쪽 붙는 게 더 어땠을까 싶기도 하고. 자, 궁 틀고.
보통은 차가 이제 요런 데 붙거든요. 근데 이 자리를 안, 안 오시네요. 일단 이런 자리가 뭐 포가 뒤로 빠지면 여기 끼울 수도 있고, 이 자리 있으면 병 못 붙이고, 그 여차하면 막 포가 맞때리고 차가 안으로 들어올 수, 들어올 수도 있고. 그래서 초차는 지금 여기가 급소 자리니까 여기를 와서 자리를 차지해야 되는데, 어, 여기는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닌 것 같은데. 자, 대를 하고, 자, 상대 궁이 여기 있잖아요. 그러면 차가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요. 반대로 돌 겁니다. 자, 붙이면은 졸로 이렇게 떼, 어, 졸로 안 하시네요. 자, 졸로 땡기지 마라. 졸 땡기지 마라 해놓고선 결국에는 얘가 어디 갈 거냐? 요런 데 갈 겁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밀려고 하는 거고. 자, 상대분 차가 이제 여기 들어올 수 있다. 뭐 그 소리네요. 넘어가야겠네. 면포로 가야 되나? 귀자리로 가야 되나? 자, 귀자리로 갈게요. 지금은 상대 궁도 여기 있고, 그러니까 면포를 가도 특별히 그게 없으니까 귀자리 가겠습니다. 나중에는 얘를 올릴 거예요. 제가 올리고 그 다음에 뭐 땡긴다든지, 그래서 차를 좀 압박을 할 겁니다. 먼저 들어오나요? 자, 들어 올리고, 상대분도 지금 상으로 이런 거 때리면서 막아 나올 수도 있거든요. 뭐 조를 옆으로 당길 수도 있고요. 옆으로 당긴다는 거는 이제 차가 요 자리에 돌아오겠다는 거고. 어, 글쎄요. 이러면 차가 갈 데가 여기 아니면 여기밖에 없죠. 만약에 이 자리 붙는다. 그럼 나중에 이렇게 붙이고 이제 포가 말을 때리려고 할 텐데, 궁성 위에 있는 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넘겼을 때 포가 맞때리기가 좀 부담될 거예요. 그럼 상대차가 여기 가면 당장 포가 쫓아가는 거니까 여기를 가야 되는데, 여기를 가면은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차를 쫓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갈 겁니다. 그런 다음에 포를 뒤로 뺄 거예요. 뭐 차가 뭐 이렇게 도망갈 수도 있어요. 나중에 포가 뒤로 빠지면 요 자리 갔다가 뒤로. 아, 이 자리는 안 좋은 자리. 왜? 어차피 제가 포가 가려고 하는 자리잖아요. 당장 상 빠지면서 상장에 차가 죽으니까 후수인 자리란 말이에요. 이러면 지금 차가 여기 가야죠.
여기 피해야죠, 이쪽으로. 그럼 이렇게 피하면 이제 포가 뒤로 빠졌을 때 차가 또 피해야 되고, 그러면 포한테 이거 공짜로. 지금 차를 잡기 위해서 얘를 들어 올린 다음에 포를 뒤로 빼서 차를 잡아도 되는데 그렇게 욕심낼 필요 없고요. 그냥 이거는 차 이쪽으로 도망가게 했을 때 요거 졸 하나만 공짜로 잡아도 돼요. 이건 상관없습니다. 얘만 잡으면 돼요. 얘. 궁성에 있는 이쪽 라인이기 때문에 요거 잡히면 상당히 아플 거예요. 자, 포 들어가고, 자, 이런 건 대응 안 해도 돼요. 왜? 어차피 상 도망갈 데 없어요. 자, 이 자리 가서 밀 수도 있다. 이건 안 잡으면 돼요. 도망갈 데 없으니까 급한 거 없어요. 뭐 한 번 잡고 상이 잡았을 때 그 상태로 놔둬도 되는데, 그러면 약간 약하니까 일단 이렇게만 냅두고, 어차피 도망갈 데 없거든요. 이거 미는 게 아프죠. 미는 거 어떻게 해요? 당장 중앙 뚫릴 텐데 뒤로 빠져야 된다는 소리고, 그럼 또 쫓아갈 건데. 이 포 어떻게 해요? 포가 포가 문제잖아. 자, 이 자리도 잘못 왔어요. 이러면 마가 이런데 이런데 피했을 때 이 차가 멱을 막아요. 그렇다는 건 병을 계속 밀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럼 포 날라갔어요. 오히려 지금 차가 이 자리에 온 게 독이 됐어요. 이런 자리 갔으면 마가 뒤로 빠졌을 때 제가 더 이상 못 밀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마가 빠지더라도 제가 병을 밀 수가 있게 됐어요. 자, 밀고. 자, 이 포 잡히면 이거 감당됩니까? 안 되죠. 그쵸? 이거는 포 잡히면 경기 끝나요. 양포를 감당하기가 어려울 겁니다. 자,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